정의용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을 대표로 하는 대북특별사절단이 문재인 대통령의 친서를 갖고 오늘 방북합니다. 교착 상태에 빠진 북한 비핵화 협상에 돌파구가 마련될 수 있을지 주목이 되는데요. 김동우 기자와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김 기자, 이 특사단 방북을 하루 앞두고 어젯밤 한미 정상이 전화로 통화를 나눴다고요?
네. 네, 문재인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어젯밤 9시부터 50분간 전화통화를 했습니다. 한미 정상 간의 전화통화는 지난 6월 싱가포르 북미 정상회담 이후 84일 만입니다. 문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에게 오늘 평양에 파견되는 특사단이 북측과 어떤 내용을 협의할지에 대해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남북관계 개선과 한반도 긴장 완화가 한반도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체제 구축에 기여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지금까지 북핵과 한반도 평화와 관련해 이뤄진 많은 진전들이 트럼프 대통령의 결단력과 과감한 추진력 덕분이라는 평가를 하는 것도 잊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특사단이 좋은 성과를 거두기를 진심으로 바란다며 결과를 자신에게 꼭 알려달라고 말했다고 청와대는 전했습니다. 한미 정상은 이달 말 미국 뉴욕에서 열리는 유엔 총회에서 직접 만나서 한반도 문제와 관련한 향후 전략과 협력 방안에 대해 심도 있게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네, 오늘 이제 정의용 국가안보실장 그리고 선 국정원장도 이제 대북 특사단 5명이 평양으로 떠났는데 주로 이제 협의될 내용은 뭡니까?
네, 정의용 국가안보실장은 이번 방북의 가장 큰 목적이 평양에서 열리기로 한 세 번째 정상회담의 의제와 일정 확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정 실장은 어젯밤 브리핑을 열고 판문점 선언 이행을 통해 남북관계를 진전시키기 위한 여러 방안에 대해 협의를 진행하겠다면서 한반도의 항구적 평화 정착을 위한 방안도 협의할 예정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정 실장은 문 대통령의 친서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에게 전달할 예정인데요. 이번 특사단은 북미 정상회담 이후 교착 상태에 빠진 북미 간 중재안도 전달할 예정입니다. 핵심은 종전선언과 실질적 비핵화 조치의 맞교환 개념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직까지 김 위원장과의 면담 일정은 확인이 되지 않고 있는 가운데 특사단이 오늘 오전 9시 평양에 도착했다는 소식이 조금 전 들어왔습니다. 오후 늦은 시간까지 오늘 평양에 체류하면서 북한 고위급 인사들하고 대화를 한 다음 늦은 밤 서울로 돌아올 예정입니다.
네, 김 기자, 아무래도 가장 큰 관심사는 남북 정상회담이 언제 열릴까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남북은 지난달 열린 고위급 회담에서 제3차 남북정상회담을 평양에서 열기로 의견을 모은 뒤에는 아직까지 큰 진전이 없는 상황입니다.
네.
정상회담 준비에 필요한 시간 등을 고려하면 3차 남북정상회담은 오는 17일에서 21일 사이에 열릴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정상회담 일정이 나온 다음 적어도 열흘에서 보름 사이에 준비 기간이 필요한 만큼 당장 다음 주에 바로 회담이 이루어지기는 어렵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여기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달 말에 유엔 총회에서 한미 정상 간 회담이 검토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 그보다 앞서서 정상회담 일정이 잡힐 확률이 높습니다. 대통령의 평양 방문은 지난 2000년 고 김대중 전 대통령과 2007년 고 노무현 전 대통령에 이어 세 번째인데요. 앞서 모두 2박 3일간 일정으로 진행됐던 만큼 이번 정상회담 일정도 이와 비슷한 수준으로 짜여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지금까지 김동우 기자와 얘기 나눴습니다. 잘 들었습니다.